이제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송승준 선수입니다. 7회 초 삼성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4리 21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송승준 선수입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아웃. 투아웃. 타석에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23개의 홈런 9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롯데자이언츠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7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1리 7개의 홈런 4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지금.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입니다. 148km 빠른 공. 1-1의 카운트. 2루 쪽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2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5리 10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조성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리 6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교체하네요.
롯데 두 번째 투수 박세웅 선수입니다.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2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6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4리 1개의 홈런 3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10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3루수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야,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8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44개의 홈런 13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1-2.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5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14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2루 쪽 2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롯데의 세 번째 투수 강영식 선수입니다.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개의 홈런 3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김주찬이 잡았습니다. 9번 타자 모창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9리 17개의 홈런 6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1루수 2구 때렸는데요. 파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 초구 3루쪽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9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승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9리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선동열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아웃, 원아웃. 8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9리 19개의 홈런 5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우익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의 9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리 14개의 홈런 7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는 높았습니다. 1-1. 3구 맞겠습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우익수 나성범이 이동합니다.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